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기쁘다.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, 아, 저 영광의 나라 내가 소망하오나 죄 가지고 갈 수 없어. 주님 계신 영광. 두 눈을 감습니다. 가슴에 손을 얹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살아갈 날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그렇게 멀지 않은 인생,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님이 계신 저 보좌로 들어가기를 원하니 우리의 마음이 죄 가지고는 절대로 갈 수 없는 저 영광의 나라, 내 하나님 내 아버지여, 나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, 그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우리의 기름 등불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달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축복하시고 주님 나라 임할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소망이 깨어있어 기도하길 원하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오니 아버지 하나님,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. 지금은 보이지 않는 것 같으나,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으나, 지금은 병든 것 같으나, 지금은 죽은 자 같으나, 지금은 소망이 없는 자 같으나, 하나님이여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이제는 우리가 살아나길 원하고 이제는 저 영광의 나라 들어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. 다같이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